안녕하세요. 나다킴이에요. 오늘 코스트코 7월달 추가 세일 정보 가지고 왔는데요. 어떤 좋은 제품들 세일하는지 얼른 같이 가볼게요. 스테인리스 steel food storage 세일 중이네요. 뚜껑 포함해서 10개 들어있는 박스고요. 이런 식으로 스테인리스 스틸통에 플라스틱 뚜껑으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 들어가 있어요. 일단 참 가벼워서 좋고요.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겠네요. 이렇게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 사용 전에 이렇게 세척하는 법도 나와 있는데요. 물에 식초, dish soap 2대1대1로 mix해서 닦아준 다음에 일반 세제로 wash해 주시면 되시고요. rough한 수세미는 사용하지 말라고 돼 있네요. 전자레인지 5분, 열 가열하는 데 사용하면 안 되고요. 등등 뭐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네요. Freezer dishwasher 사용 가능한 제품이고요. 지금 605ml 작은 사이즈 2개, 1.2리터 중간 사이즈 하나, 1.5리터 큰 사이즈 2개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고요. 지금 5불 off에서 세일가 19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엘로에서 나온 reusable bag 세일 중이네요. 14piece 들어있고요. 이런 식으로 4가지 다양한 디자인의 4개 snack bag, 4개 샌드위치 bag, 4개 half gallon bag 1.9리터짜리고요. 2개 gallon bag 3.8리터예요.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참 귀엽네요. 사실 우리 큰 지퍼락도 한번 쓰고 버리기엔 아깝잖아요. 저도 깨끗한 거 넣은 지퍼락은 씻어서 다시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은 BPA free 플라스틱 제품이고요. Dishwasher top rack에는 safe한 제품이래요. Freezer safe한 제품이고요. Microwave는 안 되고요. 디자인이 이뻐서 여행 가거나 놀러 갈 때 괜찮을 것 같네요. 지금 14개 백 들어있는 세트 4불 off에서 세일가 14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미카사 cotton 키친타올 세일 중이네요. 6개 묶음이고요. 100% cotton이에요. 사이즈는 가로 43cm, 세로 71cm고요. 색상은 이런 식으로 섞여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 다른 스타일 있고요. 지금 5불 off에서 세일가 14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프리모에서 나온 water dispenser 세일 중이네요. Hot and cold 다 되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밑에 정수통이 들어가는 스타일이에요. 지금 50불 off에서 세일가 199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벤치 여성용 크루 티셔츠 세트 세일 중이네요. 한 박스에 4팩 들어있고요. Soft cotton이라고 하네요. 색상은 이렇게 여러가지 파스텔 계열 있고요. 민자 라운드 티셔츠고요. 사진에서 보듯이 타이트하지도 않은 모던 fit이고요. 이렇게 블랙, 화이트 세트 있고요. 사이즈는 small부터 2X large까지 있고요. 지금 5불 off에서 세일가 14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농심에서 나온 김치 사발면 박스 세일 중이네요. 12개 들어있는 박스고요. 지금 3불 off에서 세일가 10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KFI 버터치킨 소스 세일 중이네요. 이 소스도 참 맛있죠. 부드러우면서도 끝맛이 살짝 매콤하거든요. 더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고춧가루 살짝 넣으면 더 매콤하게 드실 수 있으세요. 지금 650ml 두 묶음이고요. 세일가 7불 99센트네요. Cilantro 라임 소스 세일 중이네요. 453ml 두 팩 묶음이고요. 이 소스는 고수향이 살짝 나고 약간 치즈 소스 맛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진한 고수향을 기대하신다면 좀 실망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3불 off에서 세일가 6불 99센트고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French 마카롱 세일 중이네요. 36개 들어있는 박스고요. 초콜릿 헤즐넛, salted caramel, 피스타치오, 레몬, 라즈베리, 바닐라 이렇게 6가지 flavor예요. 이 제품 베이커리 마카롱 기대하고 드시면 실망하실 거고요. 저는 이 가격 대비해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4불 off에서 세일가 15불 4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Birthday cake 요거트 프레첼 세일 중이네요. Rich, creamy, sweet and salty고요. 사실 요거트 묻은 프레첼은 정말 맛있죠. 지금 737g 3불 off에서 세일가 8불 99센트네요. 누티바 organic MCT 오일 세일 중이네요. 이 제품은 제가 몇 번 추천드렸던 제품인데요. MCT 오일은 Medium Chain Triglyceride 약자로 쉽게 소화되어 에너지를 공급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한다고 하는데요. 유기농 코코넛에서 추출한 고품질 오일로서 소화가 잘 되는 지방을 공급하여 뇌와 신체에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보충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아침에 뇌를 깨우고 에너지 공급과 동시에 운동 전 활력 충전, 하루를 위한 연료를 공급하고 식욕을 억제해주는 효과까지 있다고 해요.
화학 성분이나 필러 오일, 인공 첨가제가 안 들어가져 있는 제품이고요. Non-GMO 제품이고요. 커피나 쉐이크, 샐러드에 넣어서 드시면 되시고요. 하루에 1회에서 3회까지 한 tablespoon 복용하시면 되세요. 처음 복용하실 때는 적은 양으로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는 게 좋고요. 과도한 양을 복용했을 때는 소화불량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해요. 지금 1.18리터 6불 off에서 세일가 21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로박스 플래티넘 세일 중이네요. 이 제품은 백이나 근육 통증, 뻣뻣한 목 근육, 염좌와 같은 근육 경련과 관련된 통증을 효과적으로 완화시켜주는 제품인데요. 통증을 완화하는 진통제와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근육 이완제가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약사가 추천하는 넘버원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12살 이상부터 복용할 수 있는 약이고요. 하나에서 두 캡슐 드시면 되세요. 지금 102캡슐 들어있고요. 7불 off에서 세일가 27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제미에슨 프로바이오틱 gummy 형태 세일 중이네요. 50억 마리 유산균이고요. 라즈베리 맛이에요. 하루에 한 알 드시면 되시고요. gummy 형태라서 시럽이랑 natural flavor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왕 영양제 섭취할 때 꼭 gummy 형태 말고 정제형으로 드세요. 지금 이 제품은 95 gummy 들어있고요. 6불 off에서 세일가 23불 99센트네요. 애드빌 이부프로펜 세일 중이네요. 109캡슐 2개 들어있는 박스고요. 일반 타이레놀이 해열 진통작용하는 진통제라고 하면 이부프로펜은 소염 진통작용 진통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지금 두 묶음 세트 6불 off에서 세일가 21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아이들 gummy 형태 오메가3 세일 중이네요. 아무래도 gummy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 설탕이나 인공 감미료가 많이 들어가져 있죠. 오메가 함량도 낮다 보니 4살 이상부터는 하루에 4개에서 12개까지 먹어야 되고요. 글루텐, nut free 제품이고요. 이렇게 인공 감미료나 색소 안 들어가져 있다고 하지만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지금 200개 gummy 들어있는 병 4불 off에서 세일가 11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슈퍼베타 프로스테이트 세일 중이네요. 남성용 전립선 영양제인데요. 여성분들이 자궁 쪽이 건강해야 하듯이 남성분들에게는 전립선이 중요하잖아요. 이 제품은 전립선 건강과 활력 증진을 돕는 성분들이 들어있고요. 전립선 비대증에 효과가 있다고 해요. 하루에 2 태블릿 드시면 되시고요. 지금 한 통에 120캡슐 들어있고요. 8불 off에서 세일가 29불 99센트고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Hydrogen peroxide 세일 중이네요. 과산화수소 소독약인데요. 감염된 상처 부위에 발라주는 소독약이고요. 500ml짜리 8병 든 박스네요. 지금 2불 off에서 세일가 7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보이로에서 나온 블루투스 혈압계 세일 중이네요. 이 제품은 독일 제품으로 휴대 가능한 게 장점인데요. 블루투스 연결하여서 핸드폰에서 혈압과 심박동 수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행 가거나 외출 시에도 휴대로 가지고 다니면서 가볍게 혈압을 체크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제품 한국에서 구입하시려고 하면 거의 15만원에서 18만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원래 가격 99불 99센트인데요. 20불 off에서 세일가 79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아비노 Daily Moisturizing 로션 세일 중이네요. 이 제품 제가 추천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해드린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저자극 로션으로 보습 효과가 뛰어나요. 내추럴 오트밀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24시간 동안 촉촉한 피부를 유지한다고 해요. 2주 후엔 아주 건강한 피부 변화를 느낀다고 하는데요. Non GMO, 친환경 재배로 케미칼 안 들어가져 있고요. 북미 지역에서 까다롭게 선별된 고품질 오트로 만들었다고 해요. 피부 보습뿐만 아니라 피부 자생력을 케어해 준다고 하고요. 발림성이 좋아서 빠르게 흡수가 되는 제품이에요. 저도 이 제품을 쓰는데요. 성분이 이렇게 깨끗한 걸 알고 쓰니까 더 자주 바르게 되더라고요. 지금 710ml 두 통 세일해서 17불 49센트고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이런 건 꼭 세일할 때 구입하세요. 오랄비 칫솔 5개 묶음 세트 세일 중이네요. 지금 6불 off에서 세일가 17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오랄비 Ultra Deep Clean Fix 세일 중이네요. 지금 300개 들어있는 봉지고요. 지금 3불 off에서 세일가 11불 99센트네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 하고 있어요.
오늘 코스트코 7월달 추가 세일 정보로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 세일 상품으로 금방 또 찾아뵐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